부산 동구 뉴스 광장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부산 동구청은 23일부터 내년 2월 28일까지 역사에서 만나는 세계 시그니처 문화공간 여행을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는 아트컨시어지 이상훈 대표가 세계 1250여 도시를 방문해 수집한 공간사진 200여 점과 마그네틱 500개를 전시합니다. 방학을 맞이한 학생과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체험 행사도 함께 운영되고 있으며 전시와 프로그램 모두 무료입니다. 부산 동구는 23일 구청 대강당 앞에서 환경교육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한 준비 선언과 함께 환경교육 체험 행사를 더한 초록이 온통 동구 환경교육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환경교육도시 준비선언식에는 동구청과 동구의회, 지역 환경교육단체들의 협의체인 부산환경교육네트워크 등이 참여했습니다. 김진홍 동구청장은 내실 있는 환경교육을 통해 환경 소양을 갖춘 명품 환경교육도시 동구를 만들고 2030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와 생태적 준비를 위해 함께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동구체육회를 이끌 민선 2기 동구체육회장에 황현선 현 회장이 재선됐습니다. 황 회장은 단독 출마로 별도의 투표 없이 지난 22일 동구체육회장 선거운영위원회로부터 당선증을 받았습니다. 이번 재선을 통해 황 회장은 민선 1기에 이어 앞으로 4년간 동구체육회를 이끌게 됩니다. 부산 동구 범일동 주민자치회는 지난 21일 우리 컨벤션 뷔페에서 주민자치회 회장 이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범일동 주민자치회 의원 등 40여 명이 참석했으며 이임 회장인 이형도 주민자치회장의 감사패 수여를 시작으로 이임사 및 신임 백운건 회장의 취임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범일동 주민자치회는 2020년 3월부터 구성되어 길 위에 행복벤치 설치, 발길이 가는 범일동상 만들기 조성 등 동단위 주민참여기구로서 앞으로 지역 주민들을 위해 다방면으로 활동을 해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부산 동구 뉴스 광장이었습니다.